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이 한 달 전에 시작됐는데 한 달 만에 또 새해가 와서 카카오톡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여러분들이 보내주고 또 물론 저도 보냈습니다만은 1년에 두 번씩이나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서로 인사는 이런 민족이 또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도 우리가 크게 복을 많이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복을 많이 받으라는 말은 정말 좋은 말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복 받는 것인지, 어떻게 하면 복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도 좀 해주면 좋겠는데 좀 아쉽죠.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제 말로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사람은 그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 염려가 누구나 있습니다. 처음 가보는 장소, 처음 해보는 일, 또 우리 2022년을 처음 살아보잖아요. 인생길도 언제나 새로운데 새해에 지금까지 2년 동안 코로나 전국에 정말 솔직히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이거 언제 끝날 것인가, 그래서 코로나도 어렵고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걱정이 많은데요. 우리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인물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처음에는 매우 염려가 많고 두려움이 많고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헤쳐나갔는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한번 보면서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는데, 첫째, 여호수아가 그렇게 부담이 컸던 이유는 뭐냐면 정말 큰 거목이었던 모세가 죽었어요. 모세는, 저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인물을 하나 꼽으라 그러면 서슴없이 모세를 꼽거든요. 그 대단한 인물이었던 하나님을 직접 대면해서 만난 모세가 죽어버렸어요. 이제는 자기가 의지할 사람이 없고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고 자기가 백성들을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게다가 지금 여호수아가 60만 남자 장정을 끌고 가야 되는 그 앞에는 요단강이 범람하고 있었어요. 그걸 건너야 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면 거기는 아주 막강한 가나안 민족들이 높은 성을 쌓고 살고 있는데 그들을 정복해야 돼요. 사실 40년 전에 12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이 있었는데 거기서 아낙 자손 후예들이 있는 걸 직접 눈으로 보았잖아요. 얼마나 두렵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말 앞이 캄캄하고 걱정이 많을 텐데, 이런 여호수아를 위해서 하나님은 처방이 뭐냐면, 첫째는 두 가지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둘째는 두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우선 두 가지 약속은 뭐냐면, 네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하겠다. 네가 밟는 땅을, 발로 밟는 땅을 다 네게 주겠다 라는 약속하고, 그 다음에 네가 알아서 해라가 아니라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이렇게 약속하셔요. 어떤 곳에서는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라 이런 재밌는 표현도 하나님 하시는데, 어쨌든 하나님 함께 하신다면 걱정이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내가 세상 끝나기 전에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거든요. 이거 믿으시죠? 네, 믿을 만한 말씀이니까요. 두 번째, 그러면 하나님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에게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명령했냐? 우리에게는 뭐라고 명령하냐? 하나님 명령은 첫째는요, 강하고 담대하라. 근데 이 말씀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 번을 해요. 첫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 번째는 극히 담대하라. 마지막에서는 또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가 운동선수들 볼 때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그럴 때 예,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자신이 없는 사람은 될 능력이 있는데도 못해요. 일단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왜 자신이 없어야 됩니까? 2022년 승리할 수 있고 내 인생 멋지게 살 수 있다. 이 강한 마음 우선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허황된 만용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잘할 수 있다. 이 자신을 가지고요. 그러면 두 번째 명령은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것을 묵상하라. 이 묵상은 명상에 잠긴다가 아니라 계속 읽는다는 거죠. 중얼중얼 읽는 걸 묵상이라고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데 늘 읽고 날마다 읽고, 세 번째는 그대로 행하라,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2022년을 정말 복되게 살고 하나님 은혜를 받고 쓰임받기 위해서 말씀 사랑하고 늘 읽고 그대로 성경대로 말씀대로 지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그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네가 형통하리라는 말씀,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말씀하고 있거든요. 형통하기를 원하시죠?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지킴으로써 2022년 복되고 형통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